3년 만에 나타난 형제들 말에 소름이 돋았어요. 아버지 간병 문제를 두고 형제들이 모였어요. 큰오빠와 작은언니는 변명을 하며 거절했죠.
회사 일로 바빠서 힘들 것 같아.
애들 키우기 바쁜데 아버지를 어떻게 모셔?
결국 아버지는 요양병원에 가셨어요. 1년 후 병원비가 밀리자 형제들은 못 낸다며 상속 포기 각서를 쓰고 손을 뺐어요. 당장 퇴원해야 하는 아버지를 거리에 내몰 순 없었죠. 제가 회사를 그만뒀어요. 3년간 암투병을 함께했어요. 명절에도 생신에도 언니 오빠는 오지 않았죠. 그렇게 아버지는 돌아가셨어요.
아버지, 마지막까지 효도 못한 불효자입니다. 죄송합니다.
언니 오빠가 나타났어요. 상복 차려입고 조문객들에게 눈물까지 흘리더라고요. 3일장이 끝나자 오빠가 저를 불렀어요.
유산이 얼마야? 집이랑 예금 합치면 꽤 될 텐데 공평하게 나눠야지.
무슨 소리야? 기억 안 나. 상속 포기 각서 썼잖아.
야, 그때는 어쩔 수 없었잖아.
맞아, 어쩔 수 없었겠지. 그래서 내가 회사 그만두고 3년 동안 모셨잖아. 근데 이제 와서 유산은 나누자고?
우리도 자식인데 법적으로 받을 수 있어. 각서로 우리 협박하는 거냐?
변호사한테 확인했어. 직접 쓰고 서명했으니 법적으로 유효하대. 앞으로 명절 때도 오지 마. 아버지 살아계실 때도 안 왔으면서 효자 행세하고 유산 찾으러 오는 거 뻔뻔하다 정말.
그렇게 저는 형제들과 연을 끊었어요.